손제용의사생활의 신경과 전문의 손제용입니다. 편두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편두통은 남성보다는 여성에서 발생 빈도가 높은데 이건 성호르몬 때문입니다. 편두통의 연령에 따른 남녀 발생의 차이를 보면 11살 전에는 남녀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이후 나이가 더 들면서 여성에서 발생이 점점 증가하다가 30대가 되면 남성에 비해서 3배에서 4배 정도 더 많이 생기게 됩니다. 30대인 30에서 39살까지는 여성에서 편두통이 최고 피크로 많이 발생하고 이후 서서히 줄어들면서 남녀 차이 또한 적어지게 됩니다. 이런 발생 빈도에서 남녀 차이가 나는 것은 바로 성호르몬 때문이며 여성에서 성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줄어들면서 편두통의 발생 빈도 또한 줄어들게 됩니다. 성호르몬은 남녀의 발생 빈도에 영향을 미치지만 더 중요한 건 여성의 생리주기에 따라서 편두통이 발생하게 되는 월경 편두통을 유발시킨다는 점입니다. 특히 월경 전날부터 머리가 욱신거리는 심한 통증과 속이 메스껍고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의 두통이 있는 분들이 많고 두통이 월경 기간 동안 지속이 되다가 이후 월경이 끝나면서 호전되게 됩니다. 편두통의 치료 원칙 중에 가장 중요한 점은 두통을 유발하는 자극 요인을 피하는 것인데 월경 편두통의 경우에는 자극하는 요인이 여성의 생리주기에 따른 월경이라서 이걸 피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정말 월경이 생길 때가 되면 두통이 생긴다는 불안감이 생기고 실제 두통이 발생하면서 일상생활과 직장생활 등에 큰 지장이 생깁니다. 이렇게 월경 편두통이 생기는 원인은 생리주기에 따른 에스트로겐 수치 저하 때문입니다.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의 성호르몬은 뇌에도 작용하는 호르몬으로서 편두통을 일으키는 신경물질과 또한 뇌의 통증 조절 시스템에 작용합니다. 그래서 월경이 다가오면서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저하되면 이 때문에 편두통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생긴 월경 편두통은 심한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고 월경 기간 동안 지속되는 에스트로겐 수치 저하 때문에 쉽게 조절이 잘 되지 않습니다. 당연히 월경 편두통의 치료가 정말 중요한데 이에는 급성기 치료와 예방치료가 있습니다. 급성기 치료는 편두통이 생겼을 때 두통을 빨리 없애주는 치료이며 예방치료는 너무 자주 생기는 월경 편두통 때문에 두통이 생기는 것 자체를 막기 위한 치료입니다. 급성기 치료는 흔히 사용하는 편두통을 조절하는 약물을 사용합니다. 다들 아시는 NSAID라는 진통제인 나프록센과 이부프로펜을 주로 사용하는데 이것만으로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 편두통에 사용하는 약물과 속이 안 좋은 위장 증상을 조절하는 약물을 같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트립탄 계통 약물을 사용하는 것도 효과가 있는데 리자트립탄의 약이 제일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 약은 국내에서는 구하기가 다소 힘듭니다. 편두통 환자분께서 들어보셨을 미가드정, 나라믹정이 있는데 이 약들이 반감기가 길어서 월경 편두통에 사용하지만 반감기가 긴 만큼 작용시간이 느려서 효과가 좀 늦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반면에 수마트립탄 계통 약물은 작용 시간이 빨라서 효과는 더 좋을 수가 있지만 반감기가 짧은데, 실제 이러한 약물의 특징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사용해보면 개별 환자의 효과 있는 약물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환자분에서 월경 편두통 조절에 제일 좋은 약물을 찾는 것 또한 제일 중요합니다. 예방치료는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생리주기에 따라서 두통이 발생하는 월경 기간에만 시행하는 짧은 기간 예방치료와 불규칙적인 생리주기와 함께 두통이 자주 생기는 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시행하는 예방치료가 있습니다. 월경기간에 맞춰서 짧은 기간 동안 예방치료를 시행할 때는 대부분 생리주기에 따라서 월경 시작 전부터 시작해서 월경 기간 동안 약물을 복용해야 됩니다. 생리주기가 규칙적인 경우에 언제 두통이 생기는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치료를 시행하게 되고, 앞서 말씀드린 급성인 약물을 주로 하루 한 번 혹은 두 번 예방제로 복용하게 됩니다. 에스트로겐 같은 여성 호르몬을 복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건 임상적으로 따져볼 게 많아서 실제로는 드뭅니다. 또 다른 예방치료는 지속적으로 취한 예방치료를 시행하는 경우도 있는데, 생리주기가 불규칙적이라서 언제 편두통이 생길지 예측이 잘 안되고 앞서 말씀드린 편두통 치료에 효과가 없으면 이러한 치료를 시행합니다. 이때도 약물의 선택은 일반적인 편두통 약물 치료에 사용하는 약물을 사용할지 아니면 여성 호르몬 관련 약을 선택할지는 환자분의 개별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선택합니다. 월경 편두통은 매달 발생하면서 심한 두통으로 인해서 삶의 질을 많이 저하시키는 질병입니다. 여러가지 치료 방법과 예방치료가 있어서 환자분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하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데, 많은 환자분께서 이런 치료를 받지 않고 고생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꼭 생리주기에 따라 두통이 생긴다면 신경과 전문의 진료를 보시고 적극적으로 치료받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